안녕하세요, GREC입니다. 지금 서핑을 가려고 하고 있는데, 근데 또 서핑을 가려고 하니까 아니나 다를까 원래 동해 쪽으로 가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아는 샵에도 전화해보고 만반의 준비를 해서 동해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일본 태풍의 영향으로 강습도 다 취소되고 파도가 엄청 크대요. 그래서 오지 말라는 친구의 조언을 듣고 이 계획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 또 고민을 해봤거든요. 근데 모처럼 있는 연휴인데 가까운데 캠핑만 가기엔 좀 아쉽다 싶어서 만리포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우선 봤다시피 서핑보드를 1년 만에 꺼낸 것 같아요. 캠핑을 맨 처음 시작한 게 다른 분들은 캠핑만을 목적으로 그렇게 시작한 분들도 있고 주로 산에 가거나 이런 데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. 저는 처음에 캠핑을 접한 게 서핑을 먼저 좋아하게 됐고, 캠핑이라는 문화가 아예 없던 시기에 캠핑을 좋아해서 시작했다기보다 서핑을 하는데 좀 더 자유로운 공간에서 바다가 보이는 view에다가 서핑하기 수월한 곳에서 잤으면 좋겠다. 숙박집을 잡으면 너무 서핑보드를 왔다 갔다 나르기도 불편하고 여러모로 답답한 거예요. 비용도 그렇고. 그래서 그런 걸 좀 해소하고자 진짜 서핑보드만 바로 내려놓고 쉴 수 있는 모래밭에다가 캠핑을 했었거든요. 그게 제 캠핑의 첫 시작입니다. 그래서 지금 그때의 감정이 다시 올라오는 것 같아서 그때까지 정말 패기 넘치는 그런 정도는 아니어도 그런 비슷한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여행을 준비하고자 지금 서핑보드를 준비하고 서핑과 캠핑을 조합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해서 나눠볼까 합니다.
제일 큰 문제는 이 보드가 9.2피트거든요. 저게 지금 자동차 위에 원래 가로바를 달고 달아야 되는데 가로바를 아직 설치를 안 해놓은 상태예요. 그래서 차 안에다 싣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부분이 좀 스케줄을 계획하면서 약간 고민이 되고, 첫 번째 장애물입니다. 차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두려운 생각은 틀리지 않을까요? 요만큼 남아요. 와, 씨.
처음에 아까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처음에 캐리하려고 했었던 방향 캐리가 안 됐어요. 한 요만큼 남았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이 상태로 대각선으로 설치를 하니까 거치가 되고 있어. 받아볼까? 오케이, good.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성공했어. 일단 첫 번째 고민이었던 서핑보드 실을 때 안 실어질까 되게 고민 많이 했거든요. 와, 실어지네. 다행이다. 일단 첫 번째 관문은 무사 통과했습니다. 휴, 처음부터 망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대박. 바다기 때문에 45리터 배낭을 준비했고요. 주로 차로 움직이고 체력을 많이 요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초경량까지는 아니고 45리터 배낭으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바다기 때문에 테이블을 좌식으로 세팅해서 이렇게 낮게 놔두면 옆이 모래라서 음식이나 테이블 위로 모래가 많이 쌓이거든요. 그래서 좌식보다 조금 높게 헬리녹스 의자를 가지고 테이블도 한 높이가 무릎 정도 오게끔 세팅을 해서 캠핑을 해볼까 합니다. 텐트는 신속하고 쉽게 설치 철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알토 TR2P를 준비를 했고요. 에어매트로 준비를 했고요. 만약에 추울 때 대비해서 경량 패딩을 준비했고, 갖가지 부수기재들은 디팩에 넣어서 패킹을 해서 지금 그러면 텐트, 매트, 침낭, 그리고 부수기재들까지 해서 제가 한 높이가 한 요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모래에서 헬리녹스 체어 앉아보면은 그 끝에 봉이 내 무게를 지탱하다가 모래 속으로 푹 빠지면서 뒤로 휙 제껴지고 <laughs> 그런 적도 몇 번 있거든요. 그런데 이게 흔들 의자처럼 바닥에다 세팅하는 거거든요. 의자가 모래 속으로 빠지는 걸 방지해 줍니다. 그래서 좀 설치해 놓으면 이쁘더라고요. 미관적으로도 그렇고 실용적으로도 그렇고 헬리녹스를 들고 갈 때는 이 제품도 챙기는 편입니다.
그냥 쓰레기 봉투거든요. 요번에 생겼는데 요새 스팟에 가보면 와, 쓰레기가 세상에 아무리 캠핑 인구가 늘었다지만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이기적으로는 내가 스팟에서 사용을 하고 내 쓰레기만 깨끗하게 가지고 오는 캠핑을 했었는데, 요새는 스팟을 청소하지 않으면 나조차도 불쾌감 때문에 있을 수가 없고, 그래서 스팟에 도착하면 제 주변으로는 어느 정도 청소를 좀 합니다. 그래서 요번에 쓰레기 봉투를 구하게 되었고요. 식량을 뺀 모든 짐을 패킹해 놓은 상태고요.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. 가자!
Rich man in the sky.
지금 한 1시간째 서해고속도로 달리고 있는데 안 변해. <laughs> 배경이 진짜 하늘에 구름만, 와, 오늘 구름은 진짜 이쁜데 보이죠? 와, 구름. 지금 만리포에 도착을 했는데 발이라도 한번 담가봐야 될 것 같고 일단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전에 서핑에 미쳐 있을 때도 그랬지만 진짜 파도는 내 맘대로 안 돼. 조금만 더 여기서 파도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냥 저 찰랑거리는 파도로 입수할까? 가까이에서 보니까 아주 살짝 탈만한 그런 파도가 좀 들어오는 것 같아서 서핑보드 꺼내러 갑니다. 오케이, 올 준비 끝! 피크가 좀 보이는 파도들이 무릎 정도밖에 안 되지만 보이긴 보여요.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
오랜만에 타서 한 번도 타지도 못하고 그냥 수영이나 좀 하려고. 지금 MLP라는 샵에 가서 햄버거를 사 먹고 박지를 가봐야 되는데 지금 루트가 두 개거든요. 한 군데는 야영장이고 한 곳은 그냥 노지예요. 그래서 그 두 군데에서 2박 3일을 캠핑을 할 건데 지금 우선 오늘은 해가 저물고 있으니까 오늘은 야영장 쪽으로 가볼 생각입니다.
지금 텐트 피칭을 마쳤고요. 이 캠핑장을 잠깐 <laughs> 말하자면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도 되게 크게 들릴 정도로 엄청 조용해요. 음악 틀은 사람도 없고 애기들 데려온 가족도 애기들이 해수욕하고 다 뻗었는지 뭐 애들 뛰어다니는 소리도 안 나고 묵언수행하는 느낌? 비용은 살짝 지불을 했지만 차를 옆에다 세워놓고 텐트도 이렇게 설치를 해놓은 상태로 이제 안쪽에 짐까지 넣으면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.